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 사실은 심리적인 그런 주제에 대해서 사실은 얘기를 제일 많이 하고 싶었어요. 타로바다, 타로보다도 제가 어, 공부를 여러 가지를 흥미가 좀 어, 이런저런 데 있었지만 어, 심리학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사실은 심리학도 그 중에 하나였고 또 이제 그러다가 타로나 뭐 이런 거는 뭐 부수적으로 이렇게 한 거고 원래는 이제 어, 심리학이나 또 작문, 그러니까 composition이죠. 저기 어, 문학 같은데 왜 글 쓰고 하는 거 이제 그런 게 원래는 제 전공으로 그거를 시작을 해서 했었었어요. 사실은. 그런데 어, 사람들이 이 주변에 보면은 제가 다 기억을 못해서 좀 적었어요. 왜냐하면 다 두서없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한이 없고 끝이 없고 또 어떤 건 빼먹는 것도 있고 지금도 빼먹, 빼먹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주변에 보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 그러니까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들어보셨는지 몰라요. 왜 뱀파이어가 뭐예요? 피 빨아먹는 사람이죠. 뱀파이어는 피를 빨아먹고 나를 완전히 어, 죽이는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피를 다 빨아가서 몸에서 피가 다 빠지니까. 그런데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사람들하고 만나고 난 뒤에는 아니면 이런, 이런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은 늘 내가 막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래요. 그리고 주변에 친한 친구들도 그렇고 또 가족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고 어, 또 부모 자식 간에도 이제 그렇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조절을 사람을 조종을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또 한 종류는 이제 조종도 잘하지만 아주 자기가 당연하다는 당연한 것처럼 도움을 받는 것도 당연하고 어, 자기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당당한 거예요. 나, 그렇게 당당하지 않아야 될 문제에도 당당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 쏙 빠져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 특징이 항상 자기가 부르면은 언제든지 시간과 때를 가리지 않고 달려와줘야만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그러니까 자기를 어, 심리적인 펀칭백으로 쓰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필요할 때마다 불러서 막 하소연을 하거나 어, 막 자기 이제 그 필요한 거를 막 뜯어내거나 막 이러는 종류인 거예요. 말하자면. 하, 이런 사람들은요 진짜 정말 피곤해요. 정말 피곤해요. 저도 한 사람 알았었어요. 한 사람 정도뿐일까? 하여간 극단적으로 그런 사람은 한 사람 알았었어요. 나중에 아니지, 한 사람이 아니지, 두 사람이 두세 사람 된다. 이거는 피곤하다 못해서 완전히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특히 나 같은 사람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느끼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옆에 둘 수가 없어요. 내가 너무 지쳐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들 종류를 보자면요. 이제 제일 첫 번째 특징이 일 번이 한 종류는 항상 희생, 자기가 희생양이라는, 희생하는 victim이라는 거를 항상 얘기를 해요. 내가 너, 너희들 때문에 내가 네 아버지하고 살았다. 너희들 때문에 내가 시집도 안 가고 이러고 살았다. 너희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오늘날 이때까지, 부모가 특히 잘 그러죠. 엄마가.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요. 지가, 지가 좋아서 남편 골라가지고 살다가 지들이 문제가 있어서 헤어져 놓고 왜 자식들한테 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부모 자식 간이지만 친구 관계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부부지간에도 그런 사람이 있고 또 하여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어, 무의식적으로나마, 꼭 의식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라도 사람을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그렇게 함으로써 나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거야. 그 사람들한테. 죄책감을 항상 너 때문에 그랬으니까 너는 죄책감을 항상 느끼고 살고 그래서 항상 나한테 잘해야 되고 내 곁에 있어줘야 되고 이제 그런 거를 싹 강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응? 강조를 하고 또 이런 사람들은 왜 특히 그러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기 존엄에 관한 그게 그 존엄심이 없어요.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없고 존경심이 너무너무 없어요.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거를 확인을 받아야 돼요. 항상. 그게 그 사람들의 coping mechanism이에요. Coping mechanism이라는 거는 살아남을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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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붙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짝 달라붙어가지고 안 떨어져요. 거머리처럼. 그리고 남한테 항상 기대고 의지해요. 너 언제 오니? 너 언제 오니? 너 언제 오니? 이제 그런 사람도 있고, 이제 어떤 때 needy, needy라는 거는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너 아니면 안 돼. 부담을 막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 에너지를 빨아먹는 뱀파이어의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류는 그, 그 두 번째 종류들은 나르시시스트예요. 나르시시스트라는 거는 자기 자신밖에 몰라요. 무조건 다 자기가 중심으로 세상이 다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어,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만 해요. 남이 하는 말은 아무것도 안 들어요. 그 사람의 흥미가 뭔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주제가 뭔지 그런 건 이 사람한테 아무 관심도 없어요. 그리고 또 재능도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재능도 많고 말을 또 기가 막히게 잘해요. 청산유수예요, 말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쏙 빠져들어가요. 이 사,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되는데 하면서 빨아, 빨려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게 누가 그러겠어요? 사이비 교주들. 사이비 교주들이 잘 그래요. 그리고 어, 또 이 사람들은 동, 동종심도 없고 남들에 대한 가엾은 마음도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어떤 때는 가끔씩 나에 대해서 동종심을 막 있는 척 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 자기가 필요할 때, 자기한테 도움이 될 때, 그럴 때는 막 맞아 맞아 맞아. 아, 네가 그냥 그 인간 때문에 그렇게 됐지? 그래, 그 인간 못된 인간이야. 그 인간한테 우리가 복수를 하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복수를 하고 싶을 때만 이제 그 사람 말을 들어주는 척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만약에 그런 한 막 하소연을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예를 들어 왜 사람이 지겨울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꾸를 안 하고 반응을 안 보이면은 또 앙심을 품어요. 이제 그때부터. 그리고 내 욕을 하고 다녀요. 이제 막 저 인간은 못돼 처먹었고 막 이제 막 그게 그 사람들의 키예요. 키. 그게 누가 그래? 특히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 누구게요? 도널드 트럼프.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다섯, 여섯 개 중에 내가 생각할 때 적어도 다섯 개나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Perfect Energy Vampire. 이 사람은 완전 뱀파이어예요. 당신의 피를 쪽쪽쪽쪽 빨아먹고 사는 그런 에너지 뱀파이어가 도널드 트럼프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세 번째로 이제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냐면은 나를 갖다가 완전히 조절하려고 그래요. 나를 갖다가 통제하고 컨트롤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말도 이렇게 그러니까 막 말을 갖다가 함부로 해요. 그리고 말을 함부로 하면서 나를 깔아뭉개면서 자기 자신이 우월하다는 식으로 몇 가지 깨 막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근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자기 깊은 내면에서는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하나도 없어요. 자존감이 하나도 없고 자기가 그 빈 강정, 빈 껍질이라는 게 들통날까봐 계속 과장된 막 과대, 과대 포장을 막 해서 남들에게 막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어, 기분을 좀 좋게 하려는 그런 거꾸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성공을 하고, 그러니까 타인이 성공을 하고 타인이 잘 되면은 거기에 대한 불안감을 심하게 느끼는 거죠. 열등감을 막 느끼고 이제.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도 보면 항상 항상 말하는 거 봐봐요. 다른 사람들을 막 깔보고 막 나는 잘났는데 저 막 사람들한테 별, 별명을 다 지어줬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얘기할 그 사람 얘기할 때 봐요. 항상 이래요. 손을 이루고 입을 갖다 거의 오므리고 막 이렇게 그러면서 베로 오루크라는 남자가 그 사람은 손 잘 놀리지도 않아요. 그렇게 한 번 그렇게 했다고 그걸 흉을 보고 있어요, 세상에. 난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할 말이, 할 말, 할 말을 잃었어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세상에 아무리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지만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진짜. 그런 경우예요, 이게 바로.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어, 하, 이것도 역시 그 사람이 아주 킹이에요. 드라마 킹. 이 사람들은 역시 어, 필요하지 않은 문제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Unnecessary drama. 그러니까 chaos. 이 사람들한테는 그 chaos가 막 자기가 막 흥분이 되는 거예요. 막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에 방화범들 있죠. 방화범들 또는 사이코패스 킬러들 다 이 종류예요. 그게 뭐냐면 사람을 막 찢어서 죽여놓고 또 불을 막 싸질러 놓고 남들이 막 불 끄겠다고 막 그냥 자기 희생을 하면서 다 죽고 동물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고통에 막 아파서 막 울고불고 막 이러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은 쾌감을 느끼는 거예요. 왜냐? 그러는 순간만큼은 자기 자신한테 아 자기 자신의 속에 있는 그 추접한 걸 아무도 아, 알아채질 못한다는 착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또 관심을 자기, 그러니까 봐, 내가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야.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만들었어. 너희들이 내가 나는 신 같은 존재야. 너희들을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지금 내 손아귀에서 놀아나고 있잖아. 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정신병자인 거죠, 완전히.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기, 자기 자신에 대한 아주 과장된 그런 자기가 그렇게 중요한 인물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자신은 또 되게 불쌍하게 생각을 해주길 바래요. 그러면서 남들은 다 백만 명이고 천만 명이고 다 죽길 바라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또 엄청난 그 아주 귀중한 존재로 생각을 하고 아주 쓰레기예요, 쓰레기, 이런 인간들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조그만 것도 크게 문제를 만들어가지고 막 과장을 해요. 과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문제를 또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자신을 텅 빈 자기 자신으로부터 남들에게 관심이 쏠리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얼마나 부정적이고 얼마나 그게 파괴적이고 이런 건 상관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요, 진짜 어떤 때는 이런 거는 진짜 그 사람들한테는 제가 말을 못했죠.
어떤 때는 그 사람들 입을 갖다가 얘기를 하는 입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마귀가 마귀가 막 그냥 그 입에서 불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마귀가. 그렇게 싫더라고, 그런 사람들이. 그게 바로 어, 사 번의 에너지 뱀파이어였어요. 그리고 또 다섯 번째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냐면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비평, 비, 비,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 사람이 기, 이제 기분 나빠지라고 기분 나빠지게 할 수 있는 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 너는 이것도 못하고 너는 무례해. 너는 못돼 처먹었어. 자기 자신이 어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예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저 사람 사람마다 왜 그 속에 가지고 있는 왜 어, insecurity한 게 있잖아요. 왜 자기 자신만이 느끼는 열등의식, 열등의식이라기보다도 꼭 자신감이 좀 이 부분은 내가 자신감이 없다든지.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럼 제가 액센트가 있어요. 영어를 할 때 액센트가 있다. 그러면 클라이언트들이 어떤 애들은 그런 애들이 있어요. 우리 직원들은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은 소리 질러요. 그 사람들한테. 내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내, 내가 영어를 잘 못해서 딴 사람하고 얘기를 하겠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이 들어주지도 않아요. 저 여자는 영어를 너무 잘해서 미국 사람들보다도 더 잘하는 사람인데 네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냐고 이제 막 그래, 우리 직원들이. 막 그렇게 이제 직원들이 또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는데 그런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은 내가 외국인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노리고 화를 내라고 이제 긁어대는 거예요. 자기 자신한테 대한 문제점을 나한테로 쏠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또 그 사람에 대한 약점을 또 눌러서 또 욕을 하는 거죠. 그게 아니면 또 다른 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저 사람이 욕을 하면은 화를 내겠지라는 그것만 연구하고 사는 사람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느끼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 자신감이 없을 거라고 자기가 착각. 근데 그건 착각이에요, 그 사람들. 이 공원에 갔을 때도 어, 미국 사람들한테 내가 개를 갖다가 목줄을 좀 이렇게 하고 다니고 저기 냇가에 연어들이 올라오니까 개들을 그렇게 물에 뛰어들게 해서 연어들을 놀래키지 말게 해달라고 그러면은 웬만한 사람들 같으면은 생각이 있는 사람 같으면은 아, 알았다고 미안하다고 이러면 되는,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는 안 되는 거니까. 자기네가 불법 짓을 했으니까. 그런데 어떤 못된 인간은 그래요. 니네 사람들한테나 가서 그러라 그래요, 나한테. 니네 아시안들한테나 가서 그런 소리 하라고. 바닷가에 가보면 다 아시안들이 응? 바다를 다 망치고 있다고 이제 나한테 그래요. 그 화를 나라고 내한테 그런 소리를 한 건데 내가 그러면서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나한테 그래요. 그래서 내가 니네 나라 어디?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그 얘기하고 있는 그 도시를 우리 내가 살고 있는 도시를 얘기하면서 여기? 내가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 쑥 쳐다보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내 나라를 얘기, 이제 어디서 온가를 얘기를 하고 한 건데 내가 못 알아듣는 척 하면서 여기 도시를 얘기해서 나? 여기 가라고? 나 여기 지금 살고 있는데? 내가 이제 그래요. 그러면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고 걱정하지 마. 그 사람들한테도 나 쫓아가서 이렇게 잔소리 하니까 내가 딱 그래요. 화를 내게 하려고 했는데 화를 내질 못하게 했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역시 남의 어, 그 사람이 어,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부분을 있지 않, 자신감이 없지 않을까 해서 이제 찔러보는 거죠. 근데 제가 장사 한두 번 하나요? 한두 해 해요, 장사를? 안 속아 넘어가요, 그런 인간들한테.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그 사람들을 찔러대는 거예요. 또 딴 사람한테는 또 다른 걸로 찌르고 화를 내게 만들려고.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가 어, 친절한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친절한 사람 이용해 정말 나쁜 인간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이게 그 사람들의 주요 타겟이 친절한 사람들이에요. 범죄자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친절한 사람들이에요. 착한 사람들. 그래가지고 어, 그 착한 사람들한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시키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착한 애들을 몇 명 꼬셔가지고 우리 은행 털러 가자. 그래가지고 아, 나 그런 거 하기 싫은데. 그러면 막 꼬셔요. 막 꼬셔가지고 데리고 가가지고 왜 영화를 보면은 왜 범죄자 중에도 왜 아주 나쁜 인간이 있고 그 중에 좀 어리버리한 애들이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중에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하고 싶지 않은 걸 막 강제로 시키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사람들한테는 어, 이 여섯 가지 종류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주변에서 잘라내든지 아니면은 항상 사람관계, 대인관계는 여러분 건강한 경계선이 있어야 돼요. 부모, 자식, 형제지간도 마찬가지예요. 건강한 경계선이 없으면은 부모한테도 막 끌려다니게 되고 형제들한테도 막 끌려다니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가 한번 또 그 얘기는 또 다른 주제로 다뤄드릴게요. 어, toxic parents, toxic family. 이거는 어, 중독을 벗어나는 제일 착으로 공부해야 되는 게 toxic family예요. 왜 우리가 이런 중독을 가지고 있고 왜 내가 이런 괴로움 속에서 어릴 때 받았던 영향으로 해서 평생을 그 함정에 갇혀서 살고 이런 사람들이 거의 다예요. 우리가 모두가 그 차이만 있다 뿐이지 심한 사람, 적은 사람 뿐이지 toxic family 때문에 우리가 받는 고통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toxic family를 어떻게 어, 극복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룰게요. 근데 어, 이런 이런 경우는 하여간 식구들은 물론 내가 식구들을 잘라버릴 수는 없어요. 내가 독립하기 전까지는. 그렇지만 어, 최소한의 거리를 둘 수는 있죠. 내가 이제 나이를 먹고 성인이 되면은 어릴 때는 할 수 없이 붙어 살았다 치지만 아, 그럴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친구들 같은 경우는 주변에 두고 볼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그냥 자르는 게 최고예요. 그런 사람들은 만약에 꼭 있어야 옆에 둬야 된다 그러면 그거를 알아차리고 어떤 점을 이 사람이 어떤 인간이다라는 걸 알고 그거를 선을 그으면 되죠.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이 내가 내가 네가 그런 인간인 거 알고 있다라고 딱 얘기를 하고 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이 사람이 시키고 막 이럴 때 싫은데 딱 얘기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뭐 싫어? 내가 시키는데 감히 이러고 이러면은 그걸 안 보면 그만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섯 가지의 에너지 뱀파이어. 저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이 너무 많아요, 주변에. 제 주변이 아니라 하루 종일 전화를 해서 전화를 이제 클라이언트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클라이언트들 대부분이 다 뱀파이어들이에요. 뱀파이어. 진을 빼먹어요, 진을. 그런데 이제는 진을 빼먹게끔 내버려 두질 않죠, 제가. 같이 막 끌려 들어가고 이랬어요. 그 사람들이 막, 막 그럴 때 막 흥분해가지고 막 이럴 때. 근데 그게 다, 어, 세월 가면은 이제 알아, 알게 돼요. 이거는 여기까지는 내가 양보해주고 여기까지는 안 해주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에너지 뱀파이어들은 어, 주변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안 두는 게 좋겠죠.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잘 그걸 알아차려서 대처를 잘 하면은 어, 내가 훨씬 더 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toxic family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다뤄볼게요. 감사합니다.